무엇인가 기억해야 될 곳에는 기념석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도 훌륭한 사람은 동상을 세우지요. 뭐 세종대왕 비 뭐 그런 걸 세우기도 하고, 어느 때는 상징물을 세우기도 하고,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한 그런 것도 있지요. 그래서 어디 가면은 이곳에는 무슨 무슨 사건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는 거죠. 왜 기념석을 세우겠습니까? 후대에 그곳에 오는 사람이 그것을 기억하라고, 이런 사람이 살았구나, 이런 역사가 있었구나 하고 기억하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기념석 얘기가 여호수아 4장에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기적적으로 요단강이 갈라질 때 건넜지요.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갈랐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가르실 때 그곳을 건너지 않았습니까? 요단강을 건넜다는 것은 큰 전환점입니다. 건너기 이전에는 광야 생활이었거든요. 건넌 다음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공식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땅, 내 땅에 들어가서 산다는 거죠. 광야를 졸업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곳으로 들어간 곳의 관문이 요단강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디딜 때 강이 갈라졌죠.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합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강으로 들어가고 백성들은 거리를 뛰고 그리고 성결하게 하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따르라. 말씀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언약의 말씀. 그때가 언젠가 하면요, 보리 추수할 때거든요. 유월절 바로 직전이었는데 그때는 늦은 비가 옵니다. 비가 많이 오면 강이 불어나겠죠. 강이 불어나면 가능성은 더 없음에도 하나님 말씀이 가라고 했으니까 가능성이 더 없어 보일 때 예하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들어갔을 때 강이 갈라졌고, 그래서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따르는 사람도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지요. 길이 열려서 건널 때 하나님이 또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각 지파 12개 지파에서 대표자 한 명을 세워서 제사장들이 선 곳에 있는 돌을 하나씩 가져가라. 돌을 하나씩 가져가서 기념석을 세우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한 것이거든요. 돌을 가지고 요단강을 건너서 첫 번째 머문 땅이 어디냐? 길갈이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간 날이 언제냐? 오늘 나와 있죠. 4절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4장 19절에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첫째 달 10일 하면 혹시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첫째 달 10일 날은요, 출애굽할 때 어린 양을 준비한 날입니다. 출애굽기 12장에 나오거든요. 어린 양을 죽여서 피를 인방과 인설주에 바른 날은 14일이에요. 4일 이전에 미리 준비한 거. 그래서 첫째 달 10일 희한하지 않습니까? 첫째 달 10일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어린 양을 준비했는데 그날에 바로 광야 생활을 마치고 요단강을 건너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것이죠. 이날에 처음에 들어간 곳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길갈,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에 들어가서 머문 곳이 길갈인데, 길갈의 의미는요, 굴러가다, 갈랄하는 굴러가다 하는 것입니다. 뭐가 굴러갔겠습니까? 5장에는 5장 9장, 5장 9절에는 길갈에서 행한 일이 있는데 할례를 행하거든요. 할례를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이 9절이죠. 5장 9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갔다, 굴러갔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길갈이라 하라 하지 않았습니까? 애굽의 수치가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수치가 떠나갔죠. 언약 백성들이 애굽에서 건짐을 받았는데 광야에서 40년 동안 수치를 당한 거죠. 광야 40년은 사실 수치입니다. 니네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에 들어간 다음에 광야 안에 그런 얘기하면 수치 아니겠습니까? 왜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수치를 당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 땅에 들어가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라. 우리 못 가요. 왜 못 가? 그곳에 성읍이 견고해요. 그래도 내가 줄게. 그곳에 사는 사람이 아낙자손이에요. 우리가 그들이 보니까 메뚜기 같아요. 못해요. 아니야, 믿음으로 가면 들어갈 수 있어. 우리 못 가요. 애굽으로 갈래요. 그래서 결국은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 40년 생활을 하게 된 거죠. 그게 수치죠. 만약에 말씀을 거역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영했다면 40년 전에 벌써 그 땅에 들어와 있습니다. 길갈에, 여리고에, 베델에, 예루살렘에 40년 이전에 들어와서 누리면 살 건데 40년 동안 광야 생활한 것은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수치라는 겁니다. 수치였기 때문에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왔으니 너희가 수치가 떠나갔다 하는 거죠. 그러면 요단강을 건너와서 할례를 행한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거는 말씀을 거역한 것이 아니고 말씀을 믿었지요. 말씀이 어떻게 임했다고요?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들어가라. 예, 우리가 그 제사장 따라가겠습니다. 한 명도 거역하지 않았어요. 말씀이 임할 때 여호수아도 제사장도 백성들도 똘똘 뭉쳐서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전하였고 제사장들은 법궤를 메고 순종하였고 백성들은 거리를 두고 거룩하게 따랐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수치를 당한 것은 말씀을 거역해서 수치를 당했는데 이제는 말씀을 따라가 보니까 불가능한 것도 되네. 요단강도 갈라지네. 물이 더 넘쳐서 더 불가능하게 보였는데 강이 갈라졌네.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하네. 하나님은 작은 문제나 큰 문제나 동일하게 해결하네. 그렇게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갔더니 언약궤를 따라갔더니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지요. 그때부터 수치가 굴러간 겁니다. 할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적들이 앞에 사방에 쫙 깔려 있습니다. 군대들이 전쟁하려고 기회만 있으면 치려고 있는데 거기서 할례 행한다? 할례 행하면요, 며칠 동안은 아파서 싸우지 못하지요. 그때는요, 진통제도 없었으니까 조금만 움직이면은 아마 포경수술한 아이들이 화장실 갈 때 아파서 죽겠다고 소리치고 하거든요. 지금은 진통제를 맞고 해도 조금 움직이면 아프다고 하는데, 그런데 표피를 잘라내고 가장 심한 심한 아픔이 있는데 그것도 적들이 앞에 꽉 차 있는데 할례를 행하라고 하니까요, 예 하고 할례를 행합니다. 왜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으니까. 우리가 무기로 능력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셔야 승리하니까 할례 행하면, 그래서 우리가 내 힘으로 전쟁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걸, 그거를 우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이 있었으니까 법궤를 메고 넘실거리는 요단강으로 들어갔고, 믿음이 있었으니까 적들 앞에서 할례를 행한 거죠. 그게 40년 이전 이후에 변화된 겁니다. 수치가 언제 굴러가느냐? 수치는 부끄러움은 애굽에서 나왔을 때부터 육신의 삶에 따라다니는 부끄러움은 언제 굴러가느냐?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 말씀 따라가면 수치가 굴러가는 길갈의 은혜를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언약의 말씀을 따르면 수치가 굴러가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골고다이죠. 골고다. 골고다라는 <coughs> 어원은요, 갈랄, 굴러가다에서 나왔거든요. 길갈도 굴러가다는 갈랄에서 나온 단어이고, 굴고레트가 히브리 말로 굴고레트가 골고다이거든요. 끝에 가보면 복수이기 때문에 그 어미형이 붙어서 터가 붙었으니까 사실은 길갈이나 골고다나 같은 의미입니다. 해골이라는 의미거든요. 해골이 둥그렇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해골이 대굴대굴 굴러간다. 이래서 해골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해골이라는 언덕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수치가 굴러가는 복음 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아니하면요, 수치를 당하는데 가장 큰 수치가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서 영원의 고통 중에 있는 것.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들이 저주를 받아서 영원한 형벌, 자기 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아서 지옥에서 형벌당하는 것은 영원한 수치잖아요. 그러면 그런 영원한 수치를 해결한 곳이 어디입니까? 골고다이죠. 골고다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죄의 값을 다 지불하심으로 누구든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으면 영원한 수치, 불못에서 고통당하는 영원한 수치가 굴러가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갈과 골고다는 이런 의미에서 이어지는 거죠. 처음 가나안, 처음 광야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 도착한 곳이 어디냐? 길갈. 예수님을 믿기로 시작하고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처음 만날 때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을 만나냐? 골고다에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을 만나죠. 딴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천사를 보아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기적을 보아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거든요. 십자가, 골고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을 때 광야를 졸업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 예수님을 만날 때 수치가 굴러가는 영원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이 길갈과 십자가가 연결이 되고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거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 처음 머문 곳이 길갈인데 요단강의 기적을 기억하기 위해서, 광야를 졸업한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인생 구원을 받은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돌을 세우라, 십자가를 세우라 한 거죠. 모두가 다 포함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2지파의 대표자가 돌을 각자 하나씩 가져와서 세우라고 했죠. 12개. 모든 믿는 사람은 다 수치가 굴러가는 그 복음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이 나오는 것이 4장이죠. 12절에 12돌을 길갈에 세우라. 이스라엘 자손이 후일에 이 돌이 뭐예요? 하고 묻거든 22절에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마른 땅을 밟고 요단강을 건넌 것을 기억하기 위함이라고 말하라. 그건 기적이잖아요. 요단강이 갈라진 것은, 구원의 길이 갈라진 것은 기적이잖아요. 여호와께서 갈른 것을 기억하라. 여호와께서 구원한 것을 기억하기 위함이라. 20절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 마르게 해서 건너게 했다. 바닥이 완전히 말라버려서 건널 때 아무런 이상이 없었다는 거죠. 왜 그랬는가 하면 요단강이 마르게 하여 건너게 하신 이유가 있다. 20절 이는 왜냐하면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 첫 번째. 두 번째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기 위함이라. 십자가의 구원도 마찬가지고 요단강이 갈라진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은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강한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합니까? 사람 누가 강을 가를 수 있겠습니까? 바다를 누가 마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앞에 바다가 있다면, 우리 앞에 건너지 못할 그런 큰 강이 있다면, 우리를 막고 있는 산이 있다면 그걸 누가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저희가 여호와를 경외하기만 하고 믿음으로 말씀을 따르기만 하면 우리 앞에 있는 강을 가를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의 손이요, 우리 앞에 있는 산을 평지로 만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의 능하신 팔이요, 우리 앞에 있는 장애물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손임을 알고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수치를 굴러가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십자가는 사실 능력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십자가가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1장 말씀 아닙니까? 안 믿는 사람은 미련하게 보이지만 십자가가 믿는 사람에게는 능력이죠. 무슨 능력입니까? 로마서 1장에서 말씀을 하죠. 십자가는 구원에 이르는 능력이 됨이라. 우리를 의롭게 하여서 구원하게 하는 능력. 어떻게 저주에서 구원받습니까? 어떻게 영원한 형벌에서 구원받습니까? 십자가라는 겁니다. 십자가. 그러니 하나님의 손이 강하신 것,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신 것을 어떻게 아느냐? 요단강이 갈라졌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강한 것을 어떻게 하느냐? 십자가 예수님 만나고 변화되었을 때. 변화된 사람 많지요. 대표자가 누구라고요? 바울. 바울은 그렇게 교회를 박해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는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편지를 쓰면서 십자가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이 변화됐으니까. 자신이 십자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교회를 박해하고 스데반 죽는데 찬성 투표를 하고 강제로 모욕하게 하고 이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변화되냐? 변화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하나님의 강한 손이죠. 능력의 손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에서 고백하기를 나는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기로 알기로 결심했다고 하거든요. 가장 큰 능력이라는 겁니다. 원래 바울은 공부를 좀 한 사람이거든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수사학자였으니까. 그런데 수사학이 발달된 아덴, 오늘날 아테네죠. 그리스 아테네 가서 토론을 해봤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의 철학은 어떠하고 스토아 학파의 철학은 어떡하고, 그 철학자라고 토론을 막 하니까 수사학적으로 공부한 거로 하니까 끝에 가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 이 말장이가 말은 잘하네 이러고 그냥 믿는 사람이 얼마 안 됐습니다. 그때 그가 깊이 생각했죠. 아테네 다음에 간 곳이 고린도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철학의 도시에서 철학을 가지고 논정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은 말쟁이라고만 생각하고 끝에 가서 자기가 그 말을 대응하지 못하니까 말쟁이가 말은 잘하네 하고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깨달은 것이 있죠. 내가 이제 다시는 철학을 갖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의 복음만 전하기로 나는 결심하고 다짐하였노라. 그게 고린도 교회에서 그렇게 결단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맞아요. 요단강을 누가 갈랐느냐? 무슨 철학으로 과학으로 가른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갈랐더란 것입니다. 그걸 알게 하기 위해서 기념석을 세우는 거죠. 이 기념석이 뭐예요? 요단강 강가에서 가져온 거야. 왜 가져왔다 여기서 그랬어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요단강을 가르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야. 십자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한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야. 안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24절 끝이죠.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하는 거죠. 맞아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5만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 때문에도 경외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할 때 새 일을 만들어 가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올해의 우리 기도 제목이 새로운 일을 열어주소서 아닙니까? 새로운 일은 누구에게 열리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니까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들어가면 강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함이거든요. 그러니 새로운 일이 있었어요. 한 번도 안 본 일이죠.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은 요단강이 생긴 역사 이후에 한 번도 없었던 것이잖아요. 그러니 새로운 일이라는 거예요. 저희가 태어나서 여기까지 오면서 한 번도 없었던 일, 하나님 경외하고 말씀 따라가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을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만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경외함을 배워야 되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따르면서 십자가 언약을 통하여 구원을 받은 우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믿음이 없어서 수치를 당했던 것이 다 떠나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사실 우리가 수치를 당한 것은요, 믿음으로 살지 못해갖고 수치를 당한 것이 많아요. 믿음으로 살지 못해서. 말씀은 있지만 그 말씀 하면 내가 낭패당하면 어떡하나, 내가 손해보면 어떡하나, 그렇게 하면요 주님을 따르지 못하거든요. 데마도 그랬지요. 가룟 유다도 그랬지요. 구약의 사울왕도 그랬지요. 하나님이 아말렉을 진멸하라 하니까 진멸하지 않았어요. 순종하지 않았지요. 그 다음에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지요. 그때 한 말이 있죠. 내가 비록 잘못했지만 나를 백성들 앞에서 높여주세요. 그래갖고 사울은 영원히 버림을 받은 것이거든요. 말씀을 따르면요, 내가 말씀을 따르지 아니한 것을 수치스럽게 생각하면서 안타까워해야 되는데, 나가 높여지지 않았다고 해서 높여달라고 사무엘의 옷자락을 붙들다 옷이 찢어지기도 하였지만 하나님이 그렇다고 높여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이 수치를 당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수치를 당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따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랬지요. 경외의 마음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서 언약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면 따르기만 하면 하나님은 오늘날도 수치가 굴러가고 귀하게 쓰임받는 새로운 일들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올해부터 새로운 일들이 계속 열려지는 그런 원리를 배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 따라가서 새로운 일이 많이 열려져서 더 젖과 꿀이 흐르는 삶으로 만들어가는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